매수 진입 삼십삼 점 이오 매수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노엘님 해선 몇 년 하신 건가요?
간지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지금 팔 년차, 내년 되면 구 년차 되겠네요.
울 노엘님 오늘따라 피부가 뽀얗다.
제가 좀 뼈예요? <laughs>
아, 내 눈!
스닥 일봉 보면 아찔한데 더 갈까요?
요즘에 일봉을 갈아치워버리는 게 스닥이라서 일봉 보면 내려갈 듯 하다가도 올라가 버리고 또 올라갈 것 같다가도 또 내려가 버리고, 요즘 나스닥 일봉 미쳤습니다.
노엘님도 해선에서 시련이 있었나요? 처음부터 잘하신 것 같아요.
저요? 있었죠. 저 집 한 채 말아먹었어요. <laughs> 그거 다 멘징하고 이제 올라온 거예요.
맨날 한두 시간마다 깨서 확인하니 수익이다 보니 금요일부터 이 킬로그램 빠졌어요.
아이고 슈꼴님, 한두 시간마다 깨서 확인하면 안 되지. 그거 스트레스 받는데. 그렇게 매매하면 비트코인이랑 다를 게 뭐 있어. 수익 매매는 수면 매매의 장점이죠. 나는 수익 매매 해버리면 자버리면 돼 그냥. 이런 날 매매 잘못하다가 피똥뿐만이 아니라 치질까지 걸리겠다. 치질까지. 모두 똥꼬 조심하십시오.
똥 싼다.
<laughs> 오늘 더 이상 매매 안 하게 되면 그냥 저 돈으로 소고기나 사 먹어야겠다. 소주랑. 그래도 어제 뚝배기님 삼만 팔천 원보다 많이 벌었다. <laughs> 다들 수익 좀 났는지 모르겠네. 사실 이런 움직임에 묻는 것도 좀 부끄럽다 진짜. <laughs> 와, 돌겠다 진짜. 아니 에스앤피 이 새끼는 무슨 심전도냐? 어? 나 순간 이거 심전도인 줄 알았어요. 심전도. 뭐야 이거. <laughs> 나스닥보다 더 쓰레기네 이 새끼. 나스닥 움직임이 거지 같으니까 <laughs> 나도 다른 곳에서 어슬렁 어슬렁거리고 있어. 나스닥 매매하기 싫어서. 삼십구만 원의 수익이 너무 든든한데? 여러분 안 그래요? <laughs> 나 오늘 백만 원만 벌어도 잘한 것 같은데.
오늘 조퇴하세요.
제가 조퇴하면요 사고 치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퇴를 뭐 하겠어요. 그래서 조퇴도 함부로 못해 난 지금.
노엘님 오늘 해피바이러스.
해피바이러스 너무 좋습니다. 웃고 삽시다. <laughs> 움직임도 느린데 신나는 노래나 우리 한 곡 들어봅시다. 아이고 한숨밖에 안 나오는 움직임이네요. 이래가지고 뭐 밥 벌어먹고 살겠나 진짜. 힘들다 힘들어 매매하기.
그럴 땐 춤춰요.
춤출까요? 어떻게 춰야 되지? <laughs> 맨발의 청춘 와 다 다다다다다다다다. 이렇게 신나게 나스닥도 좀 움직여봐 이 새끼야. 어? 역시 만기 전에는 그냥 신나는 노래 들으면서 어 그냥 차트 보고 이야기하고 놀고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좀 신청곡 빨리 받을게요. 여러분들 듣고 싶은 노래 말하세요. 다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.
매수 한 번 더 가볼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평단 구십오 점 칠오 매수. 청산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어, 뭐해 먹겠다, 뭐해 먹겠어. 아유. 매도 한 번 더 가볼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구십칠 점 오공 매도. 뭐야 이거? 바로 체결돼 버리네. 스탑 로스 걸었다가 바로 체결돼 버리는 건 뭐지?
아니 저 와중에 수익 good이여 노엘 오빠.
캠프님 오빠잖아. <laughs> 오빠 아닙니까 오빠. 바로 그냥 수익 백만 원 만들어 보잖아. <laughs>
차트가 바코드를 찍는데 지루하네요.
그냥 바코드입니다. 저거 찍으면 새우깡이든 왕뚜껑이든 뭐든 찍힐 것 같아요. 사, 삼, 이, 일. 지표 발표. 야 미친. 이건 이건 기회야. 매수 진입 사백팔 점 이오 매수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!
에이 퇴씨, 나스닥 안해 이 새끼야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퇴. 에리 그지 같은 움직임 뭐야 이게. 퇴 퇴 이 새끼야. 아 이거 진짜 움직임 그지 같아갖고 뭐 하겠나.
와, 적절히 익절했네. 아.
적절히 익절하고 나왔죠. 내 딱 청산하니까 떨어지네. 딱 저기 못 뚫겠더라 꼬라지 보니까 쉽게는. 삼, 이, 일. 본장 스타트. 매수 진입 이십 점 이오 매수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형 미쳤어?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청산됐습니다. 아우 씨 힘들어. 매수 진입 삼십삼 점 이오 매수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두 계약 추매 들어갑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사백십구 점 오구. 자, 한 계약 추매 들어갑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사백십팔 점 삼삼. 자, 매수 진입 십육 점 육삼 매수. 구름대까지만 다가가도 이제 본청하고도 남네. 평단이. 자, 청산하고 한 계약 따서 가볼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청산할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제가 봤던 근처까지는 갔습니다. 자, 이런 더러운 장에서도 모두 수익이 나셨고 저도 수익이 났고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모두 축하드립니다. 이제 이 수익 지키셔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합시다. 어?